우리는 종종 착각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은 이유가 마치 우리 자신의 어떤 훌륭함이나 노고 덕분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이는 깊은 오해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유일하고 절대적인 이유는 바로 우리의 하나님께서 상상을 초월할 만큼 놀랍고 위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무한한 사랑, 공의로우심, 그리고 측량할 수 없는 능력 덕분에 우리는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명백한 진리를 마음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담대하고 흔들림 없이 복음을 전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도 쉽게 우리의 자아에 갇히곤 합니다. 사람들이 복음의 메시지를 거부할 때 우리는 마치 우리 자신이 직접 거부당한 것처럼 극심한 실망감과 좌절감에 빠져 힘들어합니다. 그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때로는 복음 전파의 사명을 포기하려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명백히 우리 자신을 지나치게 높게 생각하는 오만함에서 비롯된 태도입니다. 우리는 마치 농구 경기가 시작되기도 전에, 코트에 들어서기도 전에 이미 자신이 얼마나 훌륭한 선수인지를 떠벌리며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자신에게 쏟아지기를 바라는 사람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과 영광을 드러내려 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반응에 일희일비하고 상처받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지식이나 웅변술, 우리의 성품이나 인격의 훌륭함을 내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오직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과 그분의 무한한 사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대속의 은혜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복음을 거부하는 것은 결코 우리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거부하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 자신이며 그분의 사랑과 주권을 거부하는 것입니다.